어, 여기 뭐 있다. 여기 한 번도 못 열어봤어. 근데 문이 열리지 않아. 동이, 봉, 봉인돼 있다고? 여기 보스방 같은데 이거 어떻게 여냐? 아, 잠시만요. 어, 이렇게 동시에 하면 되구나. 어, 보스 같은데? 어, 나 보스 처음 잡아봐. 어떻게 잡아? 최초의 마검사 이어진 자 라멕. 잉! 선생님 어떻게 잡죠? 선생님 데미지가 너무 세신데? 앙! 뭐예요? 별것도 아닌 것이? 아! 부족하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너무 세다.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몰랐지? 나 집 가게 해주면 안 되냐? 아, 이럴 때 너무 센데? 선생님 답이 없는데요? 얘의 패턴을 알아봐야 돼. 오케이, 일단 보스방이 있다는 거 알았어요. 그걸로 만족합니다. 아, 근데 돈을 다 잃었다. 큰일났다. 해금시켜야 되는데. 어, 암살자 한 번도 안 해봤어. 암살자 해봅시다. 암살자. 오, 오, 그거 쓸 줄 알았지? 오케이! 아이고, 몰랐다. 도망쳐! 아, 제발요, 살려주세요, 선생님! 망했다. 야, 뭐 이거 어떻게 해? 야, 어떻게 이걸 피해? 말이 되는 걸 해야지. 와. 하! 덤벼, 덤벼. 이야, <laughs> 살려줘. 뭐야? 아, 이런 패턴이 있구나. 패턴 조사도 해야겠네요. 너무 약하다 근데 나. 아니? 슈퍼 과민성 대장 증후군. 이걸로 가자. 기사? 기사가 제일 무난하다. 슈퍼 과민성 대장 증후군. 뭐냐 근데 이거 대장 증후군. 당신의 재능이 슈퍼 방귀로 대체됩니다? 어떻게 한대? 괜찮은데? 괜찮은데? 괜찮은데?
와! 어, 데미지도 있네? 지금 보니까? 그럼 이것도 이걸로 뚫릴라나 방구로? 궁금한데? 빵! 뚫리네? <laughs> 저걸로 뚫리네요? 점프 금지. 아, 이거 사실 어렵거든요. 아, 진짜로. 해봤거든? 이게 못 깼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서 해야 되나? 아! 아, 씨, 아깝다. 컷! 아! 와, 좋아. 이 상태로 보스 한번 깨고 싶다, 진짜로. 딱 보스전 느낌이야. 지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나에게 왜 보스전 허락해주지 않는 거지? 보스전? 아니구나. 보스전? 까비. 응? 아, 여기, 여기 저거 유물 있는데? 최대 엠피인 상태에서 시전한 주문에 이십 데미지가 추가돼. 별로 안 좋네요. 근데 유물 고르지 말까? 최대 체력만 떨어지는데? 아, 이거 또 고르라네? 어, 크리티컬, 어, 이건 좋은 것 같아. 어, 나 이거는 무조건 한다, 한다. 아, 근데 의지 겁나 많이 가져간다. 와, 최대 체력 봐봐. 의지 채우는 법 없나? 한 번 더 하라고? 아, 이거 궁금하다. 안 가. 아, 하필 보스야. 어떡하지? 최대 체력이 없어졌는데? 보스 가? 가자. 이야! 아, 뭐야? 어떻게 피했노? 오! 어때? 괜찮은데? 들어와, 들어와. 뭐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라고? 별것도 아닌 녀석이? 오! 뭐야? 아! 별것도 아니죠? 컨트롤로 다 피해버리죠? 한번 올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컷! 봤죠? 컨트롤.
뭐, 뭐 주나 근데? 보스 잡으면? 이어진 자 격퇴. 뭐 주냐? 아, 생각보다 별거 안 줘서 스트레스 받는데? 하나 죽였다. 아, 이걸 보스를 다 깨가지고 여길 열어야 되는구나. 부셔버렸다고? 별것도 아닌 녀석. 뭐야? 이어진 자 라멕에게 휴식을 줘서 고맙다. 비록 여러가지를 저질렀지만 전사로서 죽을 자격이 있었지. 어쩌라고. 걔가 전사로 뛰어난 거랑 뭔 상관이야. 나한테 보상 주는 거랑. 돈 많이 벌었당. 이제 다른 맵으로 가볼까? 아, 여기로 가면 이 순간이동하면 돼. 순간이동. 해볼까?